어? 돈 들어왔다. 작고 소중한 나의 월급. 오늘 월급 기념으로 마. 뭐요? 이거 뭐요? 안 돼. 나의 통장은 통장. 안 되겠어. 나도 부업으로 유튜브로 해서라도 돈 벌어야지. 요즘 동물 영상 많이 나오던데 어떻게 동영상을 만들지? 그래, 양포터한테 연락해보자.
나 오늘 연차인데 무슨 일이야? 그렇단 말이지. 당신을 위해 영상 제작 AI 프로그램 세 개를 준비했어. 우선 Runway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튜토리얼 기능 제공과 유저 친화적 유아이, 유엑스가 편리합니다. 다양한 편집과 스타일 변환 기능이 있고 표정 및 제스처를 따라할 수 있는 Act 투 기능으로 나만의 아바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무료 요금에서부터 unlimited까지 가격이 다양하게 세분화되어 있고 빠른 영상 작업물을 만들 수 있는 터보 모드와 뽑힌 영상을 포케이까지 upscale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부자연스러운 움직임과 프롬프트 이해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Runway는 빠른 결과물 대비 알맞은 퀄리티를 제공할 수 있고 가장 많은 시도와 변화를 하며 진행되고 있는 에이아이입니다. 실험적 영상 및 상업성에는 Runway가 적합해요. 구글에서 개발한 Veo 쓰리입니다. 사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제미나이와 구글 AI 스튜디오, Flow 또는 에이피아이가 연동된 사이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일 프롬프트에서 영상과 동기화된 음성, 음악 그리고 음향 등을 함께 제작할 수 있습니다.
Okay, let's go.
천팔십 픽셀 해상도와 최대 팔 초의 길이 영상 생성과 뛰어난 물리적 표현과 네이티브 언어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제공합니다. 제미나이 일일 영상 생성 개수 제한, 한글 프롬프트 미지원 등 시선 처리나 물리적 오류가 보이며 한국어 음성 미지원과 높은 가격대가 단점입니다. 하지만 자연스러운 캐릭터 표현과 동작 구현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OpenAI의 Sora입니다. 한 장의 이미지를 영화 같은 장면으로 확장해 실사부터 쓰리디 애니메이션까지 고퀄리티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 최대 천팔십 픽셀 길이 이십 초까지 가능하며 최대 네 개의 영상을 동시 생성할 수 있습니다. 프리셋 기능을 활용하여 일관된 스타일을 출력할 수 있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집 기능과 프레임, 타임 스탬프별로 선택하여 비디오를 제작할 수 있고 스타일의 다양성을 추구하며 여러 톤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복잡한 모션, 동작에서 부자연스러움이 나타나고 동영상 제작 시 프롬프트의 한글 이해도가 부족하고 또한 다운로드 시 에러가 자주 발생하는 등의 문제가 있습니다.
빠른 작업과 편의성이 최우선이라면 Runway, 최고의 현실감과 완성도가 필요하다면 Google Veo three, 예술적이고 독창적인 비주얼을 원한다면 Sora. 프로젝트 목적에 따라 각자의 강점이 다르니 여러분의 콘텐츠 스타일과 목표에 맞춰 선택하세요. 가능하다면 세 가지 모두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좋아, 나도 이제 유튜버 할 수 있겠어? 유튜버 그까이 거 대충 할 수 있겠는데?
앞으로는 연차 때 연락하지 마.
다음에는 어떤 에이아이를 써볼까?